침 치료라고 하면 아쉽게도 어깨 결렸을 때 맞는 거, 뭐 또는 담이 걸렸을 때 맞는 거 정도로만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근데 실제로 뇌나 신경계까지도 영향을 줄 수 있단 말이죠. 하지만 일반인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이러한 말들이 좀 생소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 대해서도 설명 한번 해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실제로는 침을 통해서 신경계 전체의 반응을 유도하는 치료인데, 어, 일반 대중분들은 이제 통증 치료에만 국한해서 이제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어, 최근에는 뇌 영상 장비들을 이용한 연구들도 상당히 많이 나왔는데요. 어, 침을 놓았을 때 뇌의 특정 부위에서 실제로 어떠한 반응들이 일어나는 것들이 많이 관찰이 되고 있어요. 어, 예를 들면 에프엠알아이, 어, 기능성 자기공명 영상 이런 것들을 보면은, 어, 침 자극 후에 편도체, 시상하부, 전전두엽 같은 스트레스와 감정 조절에 관여하는 영역의 활성도가 변화가 되거든요. 어, 그게 그냥 뇌가 반응하네 하는 정도가 아니라 실제로 자율신경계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어, 쉽게 말하면 침이 말초신경을 자극하고 그 자극 신호가 척수를 통해서 중추신경계에 전달이 되고 하면서 뇌에서 반응이 생기는 거예요. 특히 자율신경계의 중심 조절 중추인 시상하부, 뇌간 이런 부위들이 침 자극에 따라서 흥분이 되거나 반대로 안정되기도 하죠. 많은 연구들에서 스트레스를 받은 상태에서 침을 맞으면 교감신경의 흥분이 줄어들고 부교감신경이 상대적으로 활성화되는 그런 결과도 관찰이 됐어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 단순한 진통 효과가 아니라 신경계 전체의 균형을 조절하는 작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침이 신경계 전체의 균형을 조절하는 작용 기전을 가졌다, 이런 연구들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말씀이군요. 침을 맞고 나면 몸이 좀 가라앉는다, 머리가 맑아졌다라고 말하는 분들이 괜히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이러한 신경계 균형 조절하고도 관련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침이 단순히 아픈데 찌르는 것이 아니라 몸 안의 어떠한 정보 시스템을 조정하는 그런 하나의 자극 방식이라는 걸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특히 스트레스로 인해서 예민해진 신경 상태나 긴장 상태가 오래 지속된 분들에게는 침치료가 뇌와 신경을 재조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어, 물론 한 번의 자극으로 완전히 다 좋아져요 하기는 당연히 어렵죠. 하지만 반복적이고 정확한 자극들은 분명한 변화를 이끌어낼 수가 있습니다. 어, 침은 신경계 치료 도구로 이해하시면 되고요. 생각보다 훨씬 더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근거 있는 그런 치료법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예전에는 경험적으로 침을 맞으면 몸이 좋아져요 하는 식의 그런 인식이 강했다면 이제는 그 효과가 어, 뇌 기능 변화, 신경 전달 물질 조절 이런 과학적인 설명으로 이제 연결이 되고 있거든요. 어, 물론 아직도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하긴 하지만 현재까지 밝혀진 것만으로도 침 치료가 신경계에 어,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건 충분히 설명이 가능합니다.